가난한 사람은 비웃어도 부자들은 목숨걸고 지키는 다섯 가지 태도. 일. 관계를 고릅니다. 이. 돈이 아니라 시간을 아낍니다. 부자는 시간을 사서 생산성을 높이고, 가난한 사람은 푼돈을 아끼며 시간을 흘려보냅니다. 삼. 감정이 아니라 데이터로 판단합니다. 기분대로 결정할수록 돈은 멀어집니다. 사. 쓸모없는 자존심을 버립니다. 체면보다 선택을 우선합니다. 오. 꾸준함을 믿습니다. 작은 성과라도 매일 쌓는 사람은 결국 몇년후 전혀 다른 자리에 서게 됩니다. 운명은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당신의 태도가 바뀌어야 결과가 달라집니다. 돈은 우연히 쌓이지 않습니다. 기회를 운에 맡기지 마시기 바랍니다. 방금 내용은 니체의 책 위버멘쉬중 내용입니다. 경영에 도움이 되는 글과 정보를 받고 싶다면 채널 팔로우하고 프로필을 눌러 중소기업대표들의모임 카페에 가입하시기 바랍니다. 세무사, 노무사, 경영컨설턴트 등 각 분야 전문가의 무료 자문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